다운스윙 시 하체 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골프클럽H 한양수프로입니다. 골프에 있어서 하체 턴, 바디턴, 턴이라는 동작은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 이 하체 턴을 백스윙 약간 튕기는 느낌, 너무 과도하게 하체를 자꾸 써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과도하게 하체를 튕겨버리세요. 심하신 분들은 점프를 뛰게 되죠. 그러면 비거리도 줄게 되고 캐스팅, 치킨윙 모든 원인이 돼요. 이 하체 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양손을 어깨에, 자, 백스윙 시 이 왼팔이 가운데까지 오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왼팔은 고정, 왼쪽 힙 턴 해볼게요. 턴, 턴, 고정하셔야 돼요. 왼쪽 어깨 고정, 고정. 그럼 벌써 몸 안에서 꼬아지는 게 느껴지세요. 이게 정확한 하체 턴. 흔히 하는 하체 턴을 빨리 가져가 버리면 이건 힘이 풀려버리는 거. 캐스팅의 원인이죠. 치킨윙의 원인이죠. 다시 백스윙, 다운스윙, 왼쪽 힙. 벌써 몸 안에는 협응력이 생겼어요. 끌고 오는 힘도 생기고 손에 힘이 빠지기 시작한다는 거죠. 이 몸의 힘이 없으면 손에 힘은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오히려 자꾸 힘, 힘을 빼려다 보니까 주 원인 파워가 안 생긴다는 거죠.